자, 이제 문제로 오셨습니다. 여러분 교재, 자, 몇 페이지일까요? 27쪽입니다. 27쪽 문제 살펴보도록 합니다. 지금 농업재해보험상의 보험과 압류금지에 관한 문제입니다. 조문 일부입니다. 가로에 들어갈 내용 뭘까요? 자, 대통령이 정하는 액수란 다음 각 호에 구분에 따른 보험금 액수를 말한다. 농작물, 임산물, 가축 및 양식수산물의 재생산, 재생산 이야기 보이시네요. 자, 직접적으로 소요되는 비용의 보장을 목적으로 하는 이것은 어떻게 돼요? 전액. 예? 전액 건들면 안 되죠. 자, 1호 목적 이외에 이런 것은 어떻게 해요? 입금된 2분의 1 이렇게 해야 되겠죠. 2분의 1. 그래서 정답은 이제 4번이 되겠습니다. 이 빈칸 넣기는 생각보다 좀 쉽네요. 그죠? 자, 그 다음 농업재해보험령상 재보험사업자가 재보험 업무 일부를 위탁할 수 있는 자가 아닌 것은 그랬어요. 이제 기본 틀 한번 생각해보죠. 조합 등이